안녕하세요, 마이쩡입니다. 오늘은 캣점프를 한번 해볼 건데요. 제가 몇 판 한번 해봤는데 너무 어렵더라고요. 무게 약간 짝퉁 게임인데 일단 밍모 냥코 완전만 말해드릴게요. 고양이. 오, 대충 요런 식으로 했는데 저 보석 언제 얻었음? 자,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대충 한 번 점프하면 밍모니 소리 난다. 여러분들은 잘 안 들릴걸요? 그냥 제가 소리 완전 다 꺼가지고요. 톡착 톡착 칙스 톡착. 아! <laughs> 못한다고 욕하지 마세요. 자, 그리고 저는 이 밍모 캐릭터도 귀엽긴 하지만 이게 너무 귀여워요. 짜잔. 아, 이거 너무 귀여워. 장난꾸러기. 난 장난꾸러기까지는 아닌데 너무 귀엽게 생겼잖아요. 아이템은 못 참지. 톡착 칙스 톡착 칙스 톡. 나이스. 톡착 칙스 톡착 칙스 톡착 칙스 톡착 칙스. 여러분, 제가 100m까지 넘었어요. 오늘은 일단 200m를 목표로 해볼게요. 영상까지 켰는데. 저기서 100만 터집니다. 그리고 이때 어어! 죽을 뻔했다. 아, 100m 갈 수 있었는데 아깝다. 뭐야? 검은 고양이를 얻어버렸다. 오, 검은 고양이. 귀여워. 양코드 전쟁이 나오는 고양이랑 비슷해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우와. 근데 요거는 무기처럼 이렇게 메달리가 있거나 그러진 않네요. 있나요 혹시? 있으면 말해주세요. 댓글은 못 달지만. 여러분들 제가 구독자가 100만 될 수 있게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죽을 뻔했습니다. 요거 들어가고 바로 발사. 한번 터주고 깔끔하게 올라갔습니다. 자, 100m 일단 돌파했는데 오, 죽었어. 부활 한번 쓸게요. 됐습니다. <clears throat> 올라가. 이제부터 그냥 미친듯이 올라가는 일. 톡착 칙톡. 자, 여기서 이거 100만 터지기 전에 톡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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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칙스톡 톡착 칙스 톡착 칙스 톡착 칙스 톡착 칙스 톡착 칙스 톡착 칙스 톡! 이거 뭐야?
저 레이저 뭐예요? 피피. 아! 100만 볼트만 보다가 너무 아쉽다. 자, 그래도 검은 고양이는 얻었습니다. 자, 한번 밍모로 한번 해보도록. 뭐야 이거? 자, 이거 제가 좀 못하긴 하거든요. 툭, 틱, 틱, 틱. 빠세! 여기서 더 실패 한번 해봤어요. 아, 여기까지 쉽죠? 쉬워요, 쉬워요, 여기. 따오, 쉬워요. 따오! 와, 씨, 너무하다. 와, 내가 여기서 실패하다니. 멍청한 녀석. 자, 그럼 이거 한번 더 탈게요. 자, 이걸 타게 되면은 무한의 계단의 엘리베이터랑 비슷해요. 근데 너무 올라가는 속도가 느립니다. 아, 100일. 톡착, 칙, 톡착, 칙, 톡착, 톡착, 칙, 톡, 톡착, 칙, 톡, 짝! 이번엔 좀 잘합니다, 저. 엘리베이터까지 썼기 때문에 진짜 이제 빡게만 할게요. 바로 깔끔하게 올려줄게요. 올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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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0, 500, 200m 가자! 아! 너무 어렵다, 이거는. 이 잘하면? 부활! 나이스! 오케이! 200m 돌파! 300m 가자. 일단 전기도 다 피해주고, 레이저. 전기! 나이스. 전기 피해주고, 레이저도 피해주고요. 자, 이번만 진짜 좋아요. 톡탁 칙스, 톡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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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칙스. 가운데로! 나이스. 100만 모두 서졌고, 톡착 칙스, 톡착, 칙스, 톡착 칙스, 톡착 칙스, 톡착 칙스, 톡. 300m 가자! 우와! 떠돌이 고양이와 페르시안 고양이까지 얻었습니다. 벌써 끝났네? 한번 이것도 해볼게요. 다시 이것까지만. 톡짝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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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톡짝 촉 톡짝칙 톡짝칙 톡 톡톡톡톡톡. 이거까지는 쉽죠. 이제부터 좀 빨라지지만 할만해요. 빨라! 오, 빨랐다. 진짜. 자, 오늘은 200m 도전하다가 오히려 300m를 넘어버린 했는데, 자, 일단 한 번씩 다 플레이 해볼게요. 톡착칙 톡착칙 톡 톡착칙 톡착칙 톡 호이도도도. 3단 점프를 하게 되면 요렇게, 뭐 고양이랑 약간 비슷하네요. 일단 요렇게 하고요.
자, 다음으로 넘어갑시다. 페르시안 엄청 뚱뚱해 보인다. 은근 날렵한데요? 아, 은근 날렵하네. 이건 뭐 느낌 같은 게 있는 건 아닌데 엄청 날렵하게 하는 겁니다. 나무는 참지. 아, 아이템 먹으려고 했는데 못 먹었다. 민망하네요. 아다다다다다다 톡착틱. 이건 어떻게 하는지 안 알려드렸는데요. 자, 이렇게 3단 점프를 해야 되는 경우는 이렇게 3단 점프 화면 터치를 3번 하면 됩니다. 아, 까비. 야, 오늘은 아, 야래. 죄송합니다. 자, 오늘 또 졌어? 한 번 더 해볼게요. 톡, 착, 직, 톡. 아, 너무 빨리 누르면 안 되는구나. 저도 알긴 알았지만 15개 이거랑 온 다음에 해줄 거예요. 오늘은 장난꾸러기 고양이인가 밍모 고양이였나? 어쨌든 밍모 고양이 같은 뭐 고양이를 가지고 캣점프 300m를 넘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끝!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